단풍이 가을이 보여주는 예술이라면 천안 예술가들의 예술은 바로 이곳 도솔광장에 꽃피었는데요. 시민과 예술인이 함께 어우러진 예술 한마당. 이공일팔 천안예술제에 함께 빠져볼까요? 올해로 십오 회를 맞이한 천안예술제는 천안에서 활동 중인 음악, 미술, 연극, 문인 등 다양한 분야의 예술단체가 참여해 시민과 함께 소통하는 문화예술행사라고 하는데요. 무대 쪽에서는 다양한 공연이 한창이었습니다. 초대 가수 무대부터 생활음악협회의 프렌즈 공연까지 흥겨운 무대에 관객들의 어깨도 들썩들썩하죠. 반대로 조용한 이곳은 바로 작품 전시 공간, 깃발 미술전, 도솔 시화전, 골목 사진전 등이 관람객의 마음을 끌었는데요. 읽고 감상하고 느끼면서 작품에 쉽게 다가가는 시민들. 예술의 세계에 멀지 않은 것 같죠? 소망의 탑에는 하늘 높이 소망이 닿기를 바라는 사람들이 모여 탑을 채우고 있었습니다. 아빠와 함께 쓴 소망. 아이들이 뿌듯해 보이죠?
애들은 애들대로 체험할 수 있는 게 있고 어른들은 이런 시라든지 이런 거 구경할 게 있어서 좋았어요.
체험을 통해 예술에 더 가까워질 수 있는 다채로운 부대 행사도 마련되어 있다는 점. 수묵화를 직접 그려보는 체험을 해보며 예술에 대해 한 걸음 다가가보는 시간도 가져보았는데요. 옛날 교복을 입어보며 그때 그 시절을 꿈꿔보는 아이들. 참 즐거워 보이죠?
아, 아이들한테 좋은 추억도 좀 보여주고 예술제에 대해서 어떻게 아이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지 궁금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가나 얼른 엄마 기다리잖아. 이렇게 와보니까 어떠세요? 사진도 찍어보고 하니까.
규모가 생각보다 많이 커서 애들이 체험하기에도 뭐 좀 폭넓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환한 조명으로 채워진 예술제의 밤은 선선한 가을밤의 낭만을 느끼기에 충분한데요. 여기에 생활음악협회의 우쿨렐레 공연이 더해지니 마치 여행을 온 듯한 기분도 드네요. 다음은 창작 연극, 나를 찾는 여행의 무대. 연극협회에서 마련한 이 무대는 젊은이들이 자신의 자아를 찾아가는 과정을 담았는데요. 가까이에서 만나는 배우의 생생한 목소리와 시시각각 변하는 연기에 관객들은 그게 점점 더 빠져듭니다.
천안의 예술인들이 펼치는 아름다운 예술의 산책길 함께 걸어보니 어떠셨나요? 이렇게 예술과 함께 낭만적이고 서정적인 가을의 정취에 깊이 빠져보는 것도 좋은 것 같죠?